자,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파이로마니악 방화광이라는 제목의 해외 공포게임이고요. 제가 이 게임에 대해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개발자분 페이지에 놀랍게도 아무런 설명이 없습니다. <laughs> 게임 제목을 보아하니 불과 관련된 공포게임이지 않나 싶은데요. 우선 어떤 내용일지 너무나도 궁금하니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개발자분이 남기신 말이네요. 곧 출시된 파이로마니악의 공개 데모입니다. 챕터 1의 내용의 일부가 포함되어 있고요. 인트로 컷신은 없고 줄거리를 공개하고 싶지 않으니 바로 게임에 뛰어들면 된다고 합니다. 정말 궁금한데 바로 가볼게요. 오, 아이템 같은 게 있네? 라이터. 내가 불을 내는 거야? 아, 잠깐만. 화면이 또 안 나온다. <laughs> 잠깐만. 보자. 이렇게 하면 나오겠죠? 아, 이거 참 저번에도 그러더니. 저번에도 어떻게 하니까 나오던데 이거. 보자. 어느 게 나올까? 아, 이거 참 화면 어디 갔어? <laughs> 화면 어디 갔냐고? 보자. 됐어요. 됐다. 다시 고르니까 됐어. 진짜 게임 캡처로 게임이 안 뜨는 게 정말 킹받아요. 자막이 너무 귀엽다. <laughs> 자, 일단은 시작했고요. 왼쪽에 보니까 내가 아이템 같은 거를 들고 있나봐요. 포켓. 아, 현재 목표가 왜 저러냐고요? 이거 보고 났나봐요. 이게 뭐지? RS, FB. <laughs> 이게 뭐냐? <laughs> 분위기 정말 괜찮지 않습니까? 근데 아이템을 보니까 내가 방화를 저지르는 입장인 것 같은데? 여기 어디야? 스태미나도 있어. 내가 뛰어가야 되나? 뛰는 거 되게 격렬해. <laughs> 뛰어가는 게 사족보행하는 것 같은데 이족보행이 아니고? 뭐죠 이게? 너무 격렬한 거 아닌가? 일단 뭐 돌아다녀 볼게요. 여기 어디야? 나 집으로 가야 되나? 근데 도시에 다 불이 꺼져 있어요. 여기 사람이 아무도 안 사나? 어? 저 집에는 불이 켜져 있는데? 뭐지? 다른 데는 다 꺼져 있잖아, 그쵸? 여기만 다 켜져 있다? 이 집 뭐지? 우리 집인가? 불 끄는 거 깜빡해서 돌아가는 컨셉인 거 아닐까? 뭐야? 오, 주인공 <laughs> 잘 만들었다. 폴리곤 덩어리가 아니야. 야, 이것만 해도 점수 높게 주고 싶은데? 저 집을 지금 본 것 같아요. 저 집은 왜 불이 켜져 있지? 가보자. 주인공이 좀 잘생긴 것 같죠? <laughs> 여긴가?
어떻게 들어가지? 계세요? 됐다. 아, 호출해야 되나 본데? 오른쪽에 있는 게 집 번호인가요? 1, 2, 3, 4, 5, 6, 7, 8. 20까지 있는데? 20. 전화가 오나봐. 열쇠 까먹어서 그런 건가? 이거 하다 보면은 되는 데가 있지 않을까? 그러고 보니까 종이가 탄 것 같아요. 더러워졌다기에는 좀 약간 까맣게 됐는데? 뭔 소리야? 누가 녹화하는데? 많이 하면 새콤한데요. 13이라고 적혔다. 아까 없었지 않나? 뭐야? 어? 내가 찾고 있으니까 바라는 듯이 13이라고 지금 적어놨어요. 왜지? 일단 해야겠지? 너무 의도적인데? 아, 이제 보니까 여기만 좀 까맣게 안 돼 있구나. 아, 뭐지? 설마 열리니? 헉! 열리는 소리. 오, 사운드 봐. 오! 오! <laughs> 아무것도 안 보이는디? 나 나가면 안 돼? 뭐야, 여기? 불 켰어. 불 깜빡이는 거 봐. 뭐 쫓아오는 거 아니겠지? 보이지가 않아. 와, 이거 나가면 안 됩니까? 나 나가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와, 올라가면서 불을 다 켤 필요는 없네요. 다 켜져 있네. 여기 좁아서 도망갈 데도 없을 것 같아요. 오, 오. 이거 자동으로 불이 켜지는 건가? 페트로. 올라가자. 근데 13이면은, 여기 왜 열려있지? 아, 여기구나. 아, 여기가 우리 집인가요? 여긴데? <laughs> 하지만 가고 싶지 않아. 이쪽 문은 뭐지? 아, 여기로 갈 필요는 없대요. 왜 나 가고 싶은데? 난 저기로 가고 싶어. 들어가야 될까? 문 여는 소리가 왜 이렇게 무서워. <laughs> 이게 어디야? <laughs> 우리 집인가? 스위치 같은데 안 눌러져요. 아니, 누구 집인데 들어온 거야? 우리 집 맞겠지? 잠겨있대요. 아니, 이거, 어? 여기 원래 열려있었나?
What the hell happened here?
목소리도 있어. What the hell. 뭐야, 이게 핀가? 어? 이거는 지우개인가요? 담배인가? 아니.
Something's wrong.
뭔가 잘못됐어. 와, 잘 만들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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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Ah!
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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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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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어? 어?
Holy shit.
Holy, 이거 정당방위입니다.
What was that?
전 죽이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. 헐.
I should get out of here.
헉. 뭐야, 떨어진 거야? 어디 갔죠? 안 보이는데? 떨군 거 맞아? 여기서 나왔잖아. 여기 뭐야. 나가야 되나? 왠지 살아가지고 쫓아올 것 같은데? <laughs> 내가 잡은 게 아닌 것 같아. 쫓아올 것 같아, 저거. 일단 나가야 된다고 합니다. 이게 무슨 맥락이지? 갑자기 모르는 집에 들어와서 창문 보다가 괴물 나와가지고 어? 아, 원래 열려있었지?
What the fuck?
<laughs> 욕하는 거 봐. 벽에 낙서가 원래 있었나? 어? 뭐야? 어? 원래 여기 계단이었는데 계단? 에? 진짜 의식의 흐름대로 뭔가 내용이 진행되는 것 같아요. 엘리베이터? 뭐야? 옆에 봉봉이라고 적혀있다. 봉봉 맛있지. 뭐야 이게? <laughs> 내용이 되게 난해한데? 어! 깜짝이야.
Wait. Where am I?
잠깐, 내가 어디 있는 거지? 어? 이상한 데로 왔나봐. 아니, 그 와중에 불 붙이라고 초라 떠져 있는 거 봐. 이게 어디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<laughs> 아니 이러고 끝낸 거야? 뭐 프로포즈 하러 갔나요? 초에 불 붙이고 뭐지? 아무튼 갑자기 재밌으려고 하니까 끝났어요. <laughs> 이래가지고 줄거리를 안 알려줬구나. 줄거리 적을 게 없었네. 아직 만들고 있는 단계라서 뭔가 피드백을 받고 싶나봐요. 아무튼 방화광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진짜 방화광의 비읍도 안 나왔는데? <laughs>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.